자, 이 수들을 차례차례 한번 계산해 봅시다. 루트 2의 제곱이니까 2가 밖으로 나갈 수 있겠죠? 여기는 그렇다면 얘는 마이너스 2가 되겠고요. 자, 여기는 3의 제곱이니까 나가면 3이 되겠죠? 자, 밖에서 제곱하니까 플러스가 바뀌고 루트 5를 제곱하니까 5가 되니까 마이너스 5가 될 거고요. 밖에서 제곱하니까 플러스가 되면서 6이 될 거고요. 자, 마이너스 7의 제곱은 어떻게 하자 그랬죠? 마이너스 7은 그냥 나가는 겁니다. 일단 자, 박스 개념으로 얘기합니다. 박스 제곱은 일단 박스가 나갑니다. 박스의 내용물의 성격이 양수라면 그냥 박스 그대로 두는 겁니다. 그런데 이 박스의 내용물의 성격이 음수라고 하면, 즉 얘처럼 음수라고 하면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합니다. 그래서 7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네 번째로 오는 수, 여러분들이 자, 왼쪽에서 얘가 첫 번째 오는 수, 두 번째 오는 수, 세 번째 오는 수, 네 번째, 다섯 번째 이렇게 되겠네요. 자, 다시 한 번 더 선생님이 강조할게요. 마이너스 7이라는 것의 제곱을 여러분들 제발 얘는 마이너스 7 곱하기 마이너스 7이잖아. 그러면 얘는 49, 7의 제곱이 됐잖아. 그럼 얘는 7이니까 쉽네? 자, 수일 때에는 이렇게 하는 것이 쉽네, 간단하네, 이해가 잘 되네 라고 할 수 있지만 여기가 앞으로 수가 아닌 어떤 식들이 올 수 있습니다. 어떤 식들이 오게 됐을 때에는 이런 방법 자체를 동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여기를 박스라는 개념으로, 자, 박스가 있어요. 선물을 받았어. 내가 이 선물을 받았는데 포장지를 뜯기 전에 일단 내용물은 손도 대지 말고 여기 안에 있는 내용물에 부호를 조사를 해보니까 여기가 양수야. 그러면 그때 a-1이라는 걸로 풀어내는 거고요. 여기가 음수야. 그럴 때는 마이너스를 붙여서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라는 걸로 변화시켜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얘가 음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얘처럼 양수로 만들어 줘야 되는 겁니다.